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은 마이크로 RNA를 최초로 발견한 미국 과학자들이 수상했습니다. 마이크로 RNA는 단백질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mRNA의 발현량을 조절하는데 마이크로 RNA 연구 덕분에 암처럼 유전자 발현 이상으로 생기는 다양한 질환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어제 낮 국립암센터 직원 1명이 방사선에 피폭돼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조사에 나섰습니다. 직원이 선형 가속기실에서 머무르는 중에 가속기가 가동된 것으로 전해졌는데 원안위는 전문가를 파견해 상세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전국 평균 기온이 24.7도로 평년보다 4.2도나 높아 관측 이래 가장 무더운 9월로 기록됐습니다. 또 대기 불안정과 열대저하부의 영향으로 평균 강수량은 무려 평년의 1.5배에 달했습니다. 현존 최고 성능의 광학 망원경인 제임스 웹 망원경을 통해 명왕성의 달 카론에서 이산화탄소와 과산화수소가 포착됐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번 발견이 초기 태양계의 기원에 대한 실마리를 제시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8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올해 9월은 역대 9월 중 가장 덥고 강수량도 많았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기상청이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9월 전국 평균 기온은 24.7도로 평년보다 4.2도 높아 역대 가장 더운 달로 기록됐습니다. 또 폭염 일수는 평년보다 많은 6일, 열대야 일수도 평년보다 약 4배 수준인 4.3일로 관측 이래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서울과 서산, 강화 등 7개 지점에서 관측 이래 처음으로 9월 폭염이 발생했고 춘천, 양평, 금산, 임실 4개 지역에서도 역대 첫 9월 열대야가 발생했습니다. 가을 호우 역시 기록적이었는데 지난 9월 전국에 내린 평균 강수량은 241mm로 평년 155.1mm보다 85.9mm 더 많았습니다. 기상청은 올해 9월 한반도 상층으로 티베트 고기압이 확장한 데다 남쪽으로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화해 가장자리를 따라 고온다습한 공기가 다량 유입돼 이례적인 날씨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갑작스레 찾아온 완연한 가을 날씨. 낮에는 활동하기 좋지만 아침 저녁은 춥게 느껴질 정도로 공기가 차갑습니다. 일교차가 15도 안팎까지 크게 나기 때문에 감기 같은 호흡기 질환과 심혈관 질환이 생길 우려도 큽니다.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정혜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가을이 점점 깊어지는 10월. 아침 저녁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내려가고 일부 지역에서는 서리와 얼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한낮에는 25도 가까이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나타납니다. 이번 주 서울은 일교차가 10도 안팎으로 예상되지만 파주와 철원, 거창 등 일부 지역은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내려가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무려 15도 가까이 나겠습니다.
우리나라 상공으로 북쪽에서 이동해온 비교적 차고 건조한 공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전국 대부분 지역에 구름만 다소 지나는 가운데 아침 저녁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떨어지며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일교차가 15도 안팎까지 크게 벌어지는 곳이 많을 전망입니다.
이렇다 보니 독감과 감기 등 호흡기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도 커집니다.
면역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여러 가지로 이제 몸의 그 면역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증상은 호흡기 증상하고 그다음에 또 심혈관 증상이 있을 텐데요. 그 온도를 잃기 쉬운 머리랑 몸을 좀 따뜻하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기온이 떨어지는 아침과 저녁은 모자를 쓰거나 얇은 옷 여러 벌로 체온 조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나 목욕을 할 때는 너무 뜨거운 물보다 40도 이하의 물을 이용하고 밖으로 나오기 전에는 미지근한 물로 체온을 내리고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이 늘어날 때는 기관지가 마르지 않도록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합니다. 또 규칙적인 식습관과 함께 비타민, 과일을 충분히 먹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 블루베리라든지 이런 류의 과일을 섭취하시면 좋고 또한 신선한 채소를 가능하면 몇 끼 섭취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네.
그리고 뭐 견과류나 이제 우리가 그 등푸른 생선처럼 단백질이나 이제 오메가3 등의 이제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드셔주시면 좋고.
네네.
전문가들은 일교차가 큰 가을에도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좋은데 너무 이른 새벽보다 해가 뜬 뒤인 오전 10시 이후 하루 30분 이상, 일주일에 3번 이상 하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YTN 정혜윤입니다.
최근 날씨가 급격하게 쌀쌀해지면서 집에서 전기장판 꺼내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고열을 사용하는 전열기구는 자칫하면 순식간에 화재가 날 수 있는 만큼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 윤웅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란색 베개 속 한쪽 귀퉁이가 새카맣게 탔습니다. 겉을 감싸고 있던 베갯잇까지 그을렸습니다. 전기장판 위에 올려놨던 라텍스 베개에 불이 붙은 겁니다. 라텍스는 열이 계속 쌓이기 때문에 전기장판과 함께 사용하면 화재 위험성이 큽니다.
과거 실험에서도 전기장판 위에 라텍스 베개를 올려두자 1시간도 되지 않아 온도가 180도까지 치솟고 안쪽이 그을리며 녹아내리기도 했습니다.
불이 이제 옮겨 붙을 정도의 온도가 아니더라도 전기장판에서 나오는 열이 이 라텍스에 계속 축적되다 보면 열 축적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하는.
주로 가정에서 난방을 위해 사용하는 전기장판 관련 화재는 매년 200건 안팎 발생하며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전기장판 화재를 막기 위해서는 라텍스나 메모리폼, 두꺼운 이불처럼 화재에 취약한 소재를 함께 쓰는 건 피해야 합니다. 또 사용할 때 접힌 부분이 있으면 온도가 크게 치솟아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반드시 펼쳐서 사용해야 합니다. 보관할 때도 접었다 펴는 것을 반복하지 말고 둘둘 말아서 보관해야 내부 열선 손상으로 인한 화재를 막을 수 있습니다. YTN 윤홍성입니다.
미국 동남부를 강타한 허리케인으로 200명 넘게 숨진 가운데 최고 등급의 초강력 허리케인이 또 상륙을 앞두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의 피해가 우려되는 플로리다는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주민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워싱턴에서 권중기 특파원입니다.
열흘 전 4등급 허리케인 헐린이 강타한 플로리다. 강풍으로 무너진 마을 도로에는 여전히 잔해 더미가 수북합니다. 지금까지 230명 넘는 사망자와 64조 원의 재산 피해를 내며 2005년 카트리나 이후 최악의 허리케인으로 기록됐습니다. 아직 복구 작업은 시작도 못한 가운데 주민들은 모래주머니를 쌓고 있습니다. 이번엔 최고 단계인 5등급 허리케인 밀턴이 상륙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I think we're just going to put sandbags in our back porch because it's going to flood anyways, but we're just doing it to help out our grandma. But we're going to get like groceries later and stuff in case it's really bad.
이미 최고 풍속이 시속 250km에 달한 밀턴은 점점 더 세력을 키워가며 템파 남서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립허리케인 센터는 24시간 동안 이렇게 빨리 강해진 허리케인은 2005년 윌마와 2007년 펠릭스 두 개뿐이었다며 큰 피해를 우려했습니다. 플로리다 주지사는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허리케인 경로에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We have 51 counties in Florida currently under a state of emergency. The executive order that I signed over the weekend also orders all disaster debris management sites and landfills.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연방정부의 부실 대응으로 허리케인 피해를 키웠다고 비난하고 있고 백악관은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밀턴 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허리케인 헐린이 대선 경합주인 조지아와 노스캐롤라이나에 큰 피해를 입힌 가운데 더 강력한 밀턴이 상륙을 앞두면서 대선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권중기입니다.
국립암센터 직원 1명이 방사선에 피폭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어제 오후 12시 50분쯤 국립암센터 직원 1명이 선형 가속기실에 머무르는 도중 선형 가속기가 가동돼 방사선 피폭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원안위는 국립암센터로부터 어제 오후 5시 22분쯤 방사선 피폭 사고 사실을 보고받았으며 피폭자를 한국원자력의학원으로 이송하라고 안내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사건 조사를 위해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킨스 전문가가 국립암센터로 파견됐으며 현장 조사와 피폭자 조사 등을 통해 자세한 사고 경위를 파악하고 피폭 선량 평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국립암센터에 있는 선형 가속기는 5대로 환자 치료용으로 운영 중이며 원자력 안전법에서 규정한 허가 장치에 해당합니다. 낙동강 인근 주민들 몸에서 녹조의 원인이 되는 독성 물질이 검출됐다는 환경단체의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낙동강 네트워크와 환경운동연합 등은 어제 서울 종로구 환경운동연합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낙동강 유역어민과 환경운동가 등 102명의 콧속에서 시료를 채취해 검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체는 먼저 나온 22명의 검사 결과부터 발표했는데 절반에 해당하는 11명에게서 녹조를 유발하는 독성 물질인 남세균이 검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이들 가운데 8명이 재채기 등 증상을 보인다면서 정부가 녹조 문제에 대한 근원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올해 노벨상 생리의학상 수상자에 마이크로 RNA 발견에 기여한 미국 생물학자들이 선정됐습니다. 노벨위원회는 마이크로 RNA 연구를 통해 인간을 비롯한 유전자 발현에 대한 연구 패러다임을 바꿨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정유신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은 마이크로 RNA를 발견한 미국의 생물학자들에게 돌아갔습니다.
1952. The work leading to his Nobel Prize in 1953.
현지 시각 7일 스웨덴 노벨위원회는 빅터 앰브로스 미 매사추세츠 의대 교수와 게리 러브컨 하버드 의대 교수를 공동 수상자로 발표했습니다.
The work leading to today's award was jointly to Victor Ambros and Gary Ruvkun for the discovery of microRNA and its role in post-transcriptional gene regulation.
마이크로 RNA는 생물 유전자 발현을 제어하는 작은 RNA 분자들의 집단, 리보핵산의 일종입니다. 앰브로스 교수는 지난 1993년 마이크로 RNA를 처음 발견했고, 러브컨 교수는 암과 신경계 질환 등 다양한 질병에 마이크로 RNA가 관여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노벨위원회는 두 교수가 1mm 정도 크기에서 이룬 획기적인 발견으로 유전자 발현에 대한 연구 패러다임을 바꿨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발현되는 유전자 원리를 이해하면 우리 몸의 다양한 생리작용의 비밀을 풀 수 있다는 겁니다.
The Nobel Prize is a recognition that's sort of 100 times as much press and celebration as any other award. So it's not a part of a continuum. It's a quantum leap.
의학계에서는 마이크로 RNA 발현 연구를 통해 질병 진단과 치료에 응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는 상금 1,100만 스웨덴 크로나, 우리 돈으로 13억 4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노벨위원회는 이번 생리의학상을 시작으로 8일 물리학상, 9일 화학상, 10일 문학상 등 수상자를 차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YTN 정신입니다.
태양계를 비롯해 원시 천체의 기원은 인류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 가운데 하나인데요. 과학자들이 최근 태양계 끝자락에 있는 명왕성의 달 카론에서 행성 탄생의 열쇠가 될 물질들을 새롭게 발견했습니다. 이성규 기자입니다.
지름 약 1200여 킬로미터로 표면이 얼음으로 감싸진 천체 카론입니다. 카론은 태양계의 끝자락에 있는 왜소행성 명왕성의 가장 큰 달입니다. 명왕성과 카론은 왜소행성의 고향인 카이퍼 벨트에 속했는데, 카이퍼 벨트는 초기 태양계의 모습을 담고 있어 타임캡슐로도 불립니다. 최근 카론 행성의 기원을 밝힐 중요한 물질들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통해 확인됐습니다. 미국 사우스웨스트 연구소는 웹 우주망원경의 적외선 관측을 통해 카론 표면에서 이산화탄소와 과산화수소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우주 암석과의 충돌로 카론 표면에 이산화탄소가 뿌려지고 카론 표면의 물 분자가 태양 방사선으로 분해돼 과산화수소가 생겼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Detecting the levels, we can see we have a constraint on how much radiation's been hitting Charon, perhaps which radiation's important in Charon's processing. So it sort of points to how it's evolved.
지난 2015년 명왕성 탐사선 뉴 호라이즌스의 관측으로 카론 표면이 얼음으로 덮였다는 점은 드러났지만 당시엔 관측 장비의 한계로 이들 분자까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발견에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의 역할이 컸습니다. 기존 허블 우주망원경보다 성능이 100배 이상 뛰어나며 가시광선이 아닌 적외선으로 관측해 135억 년 전 원시 우주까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구진은 이번 발견으로 명왕성과 카론 등 명왕성 시스템뿐만 아니라 이들이 속한 카이퍼 벨트에 대한 이해도 한층 넓혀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
2년 전 우주선을 소행성에 충돌시켜 소행성의 궤도를 바꾸는 일명 지구방어 실험의 경과 등을 살펴보기 위한 유럽 우주국의 탐사선이 발사됐습니다. 유럽 우주국은 소행성 탐사선 헤라가 미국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이 실려 성공적으로 발사됐다고 밝혔습니다. 헤라 탐사선은 화성을 거쳐 오는 2026년 지구에서 약 1억 9,500만 킬로미터 떨어진 디디모스 디모르포스 소행성 시스템에 도달할 예정입니다. 헤라 탐사선은 두 소행성의 모양과 질량, 열, 동적 비행 상태 등을 확인하고 자체 탑재한 초소형 인공위성 2개를 발사해 정밀 관측 후 지구의 정보를 전송할 예정입니다. 지난 2022년 미 항공우주국은 디디모스 주위를 도는 작은 소행성인 디모르포스에 다트 우주선을 충돌시켜 디모르포스의 궤도를 변경해 우주선 충돌로 지구 방어가 가능하다는 점을 입증했습니다. 구글이 이른바 먹통 방지 대책 미흡으로 정부로부터 첫 시정 조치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국민의힘 김장겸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서 지난 6월 구글의 통신재난관리 계획 이행 현황을 점검한 뒤 8월 중순 미흡 사항에 대한 시정 권고를 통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정 권고는 법을 위반한 건 아니지만 과기정통부 자체 기준에는 미흡하다고 판단해 내리는 조치입니다. 과기정통부는 점검 결과 구글의 서비스 안정성 확보 지침의 개정 법률이 반영되지 않았고 통신재난관리 담당자 교육은 이루어졌지만 이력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과기정통부는 지난 5월과 6월에도 각각 카카오와 네이버를 점검한 뒤 시정명령과 권고 등을 내렸습니다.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이용자가 늘면서 관련 소비자 상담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1년부터 지난해까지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OTT 관련 소비자 상담은 모두 1,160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유튜브와 넷플릭스, 티빙 등 국내 이용률 상위 6개 업체 관련 상담이 730여 건으로 상담 사유는 계약 해제가 47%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부당요금 결제 등의 순이었습니다. 특히 소비자가 해지를 할 때 남은 이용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 중도 해지 절차를 충분히 안내하지 않아 소비자가 이를 모른 채 계약을 종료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또 일부 사업자는 구독료를 더 내거나 잘못 냈을 때 환급 기준이나 서비스 장애에 대한 구체적인 보상 기준이 미흡해 개선이 필요했습니다. 소비자원은 OTT 사업자들에게 중도 해지권 보장과 안내를 강화하고 과오납금 환불 약관 등을 마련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기존에 내려온 판단을 뒤집고 휴대전화를 일괄적으로 거두는 고등학교 학칙이 인권침해가 아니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인권위는 어제 오후 서울 중구 인권위에서 전원위원회를 열고 고등학교가 학칙을 근거로 일과 시간에 학생들의 휴대전화를 거둬 보관하는 것은 인권침해라는 안건에 대해 표결에 8대 2로 기각했습니다. 기각 측은 프랑스나 미국 플로리다주 등 교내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는 일부 해외 사례를 거론하며 학생들의 휴대전화 사용이 수업 진행에 방해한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인용 측은 학칙의 휴대전화의 일괄 수거를 명시한 것이 학생들의 자기 표현을 제한할 수 있는 데다가 기존 인권위 입장과도 배치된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인권위는 통상 각하나 기각 사건에 대해선 결정례로 남는 결정문을 쓰지 않지만 이례적으로 이번 사건과 관련해선 결정문을 쓰기로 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3월 전남의 한 고등학교 학생은 학교가 휴대전화를 가져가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 등에도 쓸 수 없게 하는 건 인권 침해라며 인권위에 진정을 냈습니다. 정부가 의대생들의 조건부 휴학 승인과 함께 교육과정을 6년에서 5년으로 단축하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논란이 계속되자 모든 대학에서 의무적으로 줄이겠다는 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탄력적 학사 운영에 휴학 승인, 학제 개편까지 잇단 당근책에도 정작 당사자인 의대생들은 돌아갈 생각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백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육부가 전국 40개 의대에 의과대학 학사 정상화를 위한 비상대책 관련 공문을 보냈습니다. 내년 1학기 복귀를 전제로 한 휴학 승인과 6년제인 의대 교육과정을 최대 5년까지로 단축하는 방안 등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부 바람대로 휴학 의대생들이 내년에 돌아온다면 내년 1학년은 7,500여 명이 한꺼번에 수업을 받아야 합니다. 또 휴학 승인으로 2030년 신규 의사 3,000명 배출이 중단되는 사태가 벌어지는데 이런 사태에 대한 대책으로 교육과정을 1년 줄이겠다는 방안을 내놓은 겁니다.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학사 운영이 어렵다는 그러한 현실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상황에서 학생 보호를 최우선 가치로 두고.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도 국정감사에서 교육의 질이 담보된다면 반대하지 않는다며 교육부와 뜻을 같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의료계 안팎에서 의대 교육 부실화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자 교육부가 진화에 나섰습니다. 교육과정을 획일적, 강압적으로 단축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대학들이 선택하면 지원하겠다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또 미국에서도 특수 상황이 있으면 군의관 배출을 위해 교육과정을 압축적으로 운영하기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의대생들은 터무니없는 대책만 내놓는 정부 농단에 동요하지 않을 거라며 복귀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교육부가 정당한 휴학을 인정하지 않는 폭압을 보여주고 있다며 이는 학생 권리에 대한 침해이자 강요, 협박이나 다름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1월에 개강해서 1년 내내 빈틈이 없는 의과대학 학사 일정상 5년으로 단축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교육부는 18,000명의 휴학 의사를 확인하려면 내년 2월은 되어야 할 것으로 본다며 학생들의 내년 복귀를 기대하고 있는 눈치입니다. 하지만 의대생들은 여전히 증원 백지화에서 한 발도 물러설 수 없다는 입장이어서 정부의 처방이 이번엔 효과를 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YTN 백종규입니다.
의대 증원에 따른 의정 갈등 여파로 올해 의과대학 군 휴학생 수가 지난해보다 6.5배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이 교육부에서 받은 의과대학 군 휴학 현황 자료를 보면 지난달 23일 기준 올해 37개 의대의 군 휴학생 수는 1,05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군 휴학 의대생은 지난 2021년 116명, 2022년에는 138명, 지난해는 162명에 불과했지만 올해 들어 급증했습니다. 의대생들은 대개 의사 면허를 딴 뒤 군의관으로 입대하는데 군 휴학을 선택한 의대생들은 의대 증원에 반발해 수업을 거부하는 사이 군 복무를 해결하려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군의관 공급에도 차질이 빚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마이크로 RNA 발견에 기여한 미국의 생물학자들에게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의 영광이 돌아갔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특히 앰브로스 교수는 1993년 예쁜 꼬마 선충을 연구하다가 마이크로 RNA를 처음 발견했지만 당시에는 큰 관심을 끌지 못했다고 합니다. 2001년에 들어서야 마이크로 RNA가 인간에게도 있고 다양한 질병에 관여한다는 사실까지 알게 되면서 21세기 생명과학의 패러다임을 바꿔놓았는데요. 결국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연구를 꾸준히 이어온 과학자들의 노력이 인류의 과학과 의학 발전을 이끌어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